설교 재미있게 못해도 조금 이해를 해주시고요. 기도하면서 준비하겠습니다. 소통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소통, 영적인 소통이죠. 그리고 사람과의 소통입니다. 하나님과 소통이 되면 일어나는 많은 문제 속에서 답을 찾게 됩니다. 그러면 참 감사가 회복되게 되죠. 또 사람과도 마찬가지입니다. 복음이 통하고 기도가 통한다면 기쁨이 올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어떤 <clears throat> 동냥하는 이 거지가 있었습니다. 너무 성실하게 착하게 동냥을 잘하는 거지였습니다. 하나님이 이 거지에게 오셔가지고 세 가지 소원을 들어주겠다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거지가 뭐라고 했냐면, 내 이 밥통이 초라하니까 이 알루미늄 밥통으로 바꿔달라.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럼 두 번째 소원이 뭐냐? 이왕이면은 이 알루미늄 밥통에다가 이제 금으로 입혀달라. 이렇게 이제 소원을 이야기했어요. 그 세 번째 소원이 뭐냐 하니까, 이 밥이 자꾸 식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보온 밥통을 하나 달라. 이렇게 소원을 말한 겁니다. 여러분 같으면 어떤 소원을 말했겠습니까? 자, 밥통이 금이면 뭐합니까? 이 거지는 운명이 바뀌지 않은 겁니다. 운명도 바뀌지 않았지만 이 근본이 아직 바뀌지 않은 겁니다. 저 같으면 이렇게 이야기했을 겁니다. 또 우리 같으면 이렇게 이야기를 했겠죠. 하나님 아들이 되게 해달라. 나에게 하나님의 양자가 되게 해달라. 아마 이렇게 기도했을 겁니다. 그러면 이제 신분이 바뀌는 거죠. 신분이 바뀌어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소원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해달라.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게 해달라. 이렇게 아마 소원을 이야기했을 겁니다. 그러면 최고의 소원이 됩니다. 만왕의 왕, 많은 나라의 왕들을 움직이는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동행한다면 최고의 것이죠. 그리고 다른 사람을 살리는 전도와 선교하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을 겁니다. 그러면 이제 하나님 소원하고 딱 맞게 되는 거죠.
성주가 보니까 한 4만이 조금 넘는 것 같아요. 성주에 본적을 두고 이제 각 지역에서 살고 계신 분들까지 합치면 저는 몰랐는데 30만이 가까이 된다고 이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아, 이렇게 사람이 많구나. 성주는 참외의 고장이잖아요. 참외의 고장이고 대구에서 이제 성주로 올라오면 낙동강을 지나야 합니다. 근데 어떤 이제 처음 성주에 오시는 분 제가 차로 태워오면 낙동강 지나서 이제 양 사방을 보면 전부 비닐하우스입니다. 비닐하우스가 이제 바다처럼 보인대요. 야, 어마어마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이 참외는 혼자 못 자랍니다. 항상 호박하고 접붙여야 참외가 잘 자라고 이제 상품이 되는 거죠. 죄인인 우리가 그리스도와 접붙인 겁니다. 성경에 접붙였다는 말씀이 나와요. 그리스도와 함께 접붙이게 된 겁니다. 그러면 이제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하나님을 알게 되고 원래의 것을 회복하게 됩니다. 그래서 개혁이라는 게 이제 원래의 것을 회복하는 게 개혁이거든요. 저는 한 가문에서 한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어릴 때 행복하지 않았어요. 참 행복하고 싶은데 행복하지 않았습니다. 이러니까 뭔가 우울한 거죠. 계속 우울하고 이해가 안 되는 그런 문제들이 자꾸 오는 겁니다. 내 의지, 내 노력과 상관없는 그런 문제들이 자꾸 찾아와요. 영적인 문제. 그때는 몰랐죠. 근데 이게 알고 보니까 이게 영적인 문제였던 겁니다. 막 불안하고 우울증, 막 이런 문제들이 막 나를 덮쳐버린 겁니다. 이러니까 되는 일이 없어요. 아무것도 안 돼. 다른 사람들은 너무 행복하게 보이는 거예요. 막 공부도 잘하고 성공도 하고 막 잘 사는 것처럼 보이는 겁니다. 근데 사실은 그 사람들도 더 큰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그때는 몰랐죠. 이런 나에게 하나님이 찾아오신 겁니다. 참 놀랍죠. 나에게 하나님이 주시려는 게 따로 있었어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려고 하는 게 따로 있었던 겁니다. 세상 사람들이 가는 그런 넓은 길이 아니라는 거예요. 저한테는. 영세전부터 있었던 복음을 딱 준비해 놓고 하나님 나를 인도하시는 겁니다. 나의 연약함, 어리석음을 계속 보게 하셨어요. 다시 말하면 전적 부패의 삶을 보게 하셨고 그런 나를 하나님 앞에 고백하게 하셨습니다.
26살까지 하나님 없는 창세기 3장 완전 전적 부패의 인생이었습니다. 성경 그대로였습니다. 이런 나의 비참한 모습을 보고 저는 실패 인생이다 이렇게 이제 결론을 내렸거든요. 그때 나이가 26이었습니다. 완전 절망 속에 빠져본 겁니다. 희망이 전혀 없는 거예요. 이때 하나님이 저에게 찾아오신 겁니다. 난생 처음으로 제가 설교 테이프를 하나 들은 겁니다. 그때는 시대가 발전하지 않았기 때문에 주로 설교 테이프를 많이 돌렸거든요. 근데 하나님 말씀을 듣는데 말씀이 살아 역사하는 거예요. 제 심령에 팍팍 꽂히는 거예요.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살아있는 말씀이 제 심령에 팍팍 꽂히는 거예요. 들을 때마다. 똑같은 말씀인데 수백 번 들어도 그 말씀이 그대로 계속 꽂히는 거예요. 이러니까요, 희망이 생기는 거예요. 제가 그때 하나 감탄한 게 뭐냐면 감동한 거죠. 감동받은 거죠. 역시 하나님 살아계시는구나. 이러니까 이제 희망이 생기는 거죠. 아, 그러면 하나님한테 기도하면 되겠구나. 이제 이런 <clears throat> 그 생각이 들었던 겁니다. 그래서 나름대로 이제 삶을 이제 정리가 되어지기 시작한 겁니다. 26 전까지의 모든 삶은 내가 복음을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준비시키는 과정이었다. 쉽게 말하면 밭갈이 한 거예요. 묵은 거, 잡초 다 뽑아내고 이제 복음을 딱 받을 수 있는, 복음의 씨를 받을 수 있는 그런 밭갈이를 하나님이 준비하게 하신 겁니다. 그러려면 내 모습을 내가 볼 수 있어야 되니까요. 그래서 완전 전적 부패 인생을 하나님이 보게 하신 겁니다. 하나님이 복음을 받을 준비를 이제 미리 시킨 거죠. 그러니까 복음을 받고 지금까지 27년, 28년, 30년 가까이 이제 한 길만 오게 되었습니다. 옆길로 빠지면 하나님이 미리 알려주시고 정신 차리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이제 올해는 25라는 응답 25라는 말씀을 받게 된 겁니다. <clears throat> 성주에서 개척해서 지금까지 왔습니다. 맨 땅에 헤딩했습니다. 하나님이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시골에다가 완전 가둬놓고 지금까지 이제 준비시키신 거죠. 올해 원단 기도의 메시지처럼 이제 두 가지에 도전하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제가 복음을 가진 사람이고 그리스도의 생명을 가진 사람이 맞다면, 그리고 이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가 맞다면 가장 먼저 오는 게 뭐냐면 성도님들을 하나님이 축복하십니다.
성도님들의 밭에까지 축복하시게 되어 있습니다. 왜? 그래야 세계복음 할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믿으시기 바랍니다. 절대 불가능에 도전하려고 합니다. 자, 현장이 그래요. 인간의 힘으로 안 되는 문제가 너무 많아요. 우리가 사업에 한번 노력하고 하면 됩니다. 그러나 영적인 문제, 이렇게 막 정신적으로 오는 문제, 뭔가 표시 없이 찾아오는 그 악령의 그 역사로 말미암아 이 무너지는 이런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어떤 목사님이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clears throat> 교회에 안 와가지고 심방을 갔대요. 심방을 갔는데 안에 사람은 있는데 문을 안 열어준대요. 그래서 이게 무슨 일이 있나 싶어서 전화도 안 받고 해서 문을 따고 들어갔답니다. 문을 따고 들어갔는데 누워있는 거예요. 누워있는데 말도 안 하는 겁니다. 완전히 뭐 가위 눌려가지고요. 이틀 동안 밥도 못 먹고 이틀 동안 눌려가지고 어떻게 그래 이틀 동안 눌릴 수가 있습니까? 완전히 귀신이 덮친 거죠. 목사님 가서 깨운 겁니다. 그제서야 일어난 거예요. 완전히 눌려 깜짝도 못하는 거예요. 아, 죽을 뻔했대요. 그리고 이제 이분이 청년인데 이제 복음을 받고 이제 계속 이제 말씀 운동하는 거죠. <clears throat> 무한 세계의 힘으로 우리는 절대 불가능에 도전하는 그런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지금도 계속 일어나고 있는 문제가 있거든요. 그 사건이죠. 성경 그대로입니다. 창세기 3장 문제, 에덴 동산 사건. 에덴 동산 사건은 다른 게 아닙니다. 하나님을 떠나는 사건입니다. 사탄의 말을 듣고 하나님을 떠나는 사건. 지금 뉴에이지 운동, 이게 바로 그 사건입니다. 그 일입니다. 똑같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네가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지금 미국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전 세계 영화 다 그게 뉴에이지 운동입니다. 그리고 창세기 6장 네피림 사건, 이제 접신이죠. 자, 접신이 되면 능력이 나타납니다. 사람들이 다 속아요. 능력이 나타나는데 그것 가지고 작품을 만듭니다. 지금 프리메이슨 이 조직 다 이 접신 운동합니다. 네피림 운동이죠. 그리고 창세기 11장 바벨탑 사건, 하나님께 도전하는 지금 유대인들이 제2의 바벨탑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똑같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초대교회 성령 받은 사람들입니다. 예수님께 훈련받고 갈보리산 그 십자가의 체험을 하고 주님이 부활해서 감람산에서 미션을 주시고 그리고 마가다락방에 성령 충만이 임했습니다. 이걸 다 경험한 사람들입니다.
이걸 경험한 이 초대교회가 이제 전도운동 계속 해나가는 중에 교회에 큰 시험이 드는 겁니다. 많은 역사가 일어나면서 이제 핍박도 같이 옵니다. 자, 복음은 빛이에요. 빛이 들어가면 어둠이 물러갑니다. 물러가면서 핍박도 막 일어납니다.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죠. 이때 이제 바나바라는 큰 인물이 나타난 겁니다. 이제 자기가 이제 땅을 내놓고 교회를 위해서 생을 걸겠다는 거예요. 이제 순교한 건 아니지만 이게 순교 정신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걸 본 아나니아 삽비라 부부가 우리도 그러면 바나바도 이렇게 하는데 우리도 이렇게 해야 되지 않겠냐 이렇게 나온 거죠. 근데 막상을 이제 바나바처럼 하려니까 아까운 겁니다. 그래서 이제 속이는 거예요. 속이다가 이제 죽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초대교회에 큰 시험이 든 거죠. 자, 시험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마귀가 주는 시험이 있어요. 마귀는 인간을 넘어뜨리는 게 목적입니다. 멸망시키는 게 목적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시험은 테스트라 하거든요. 믿음을 끌어올리는 겁니다. 그래서 더 큰 축복을 주시려고 하나님 테스트하는 거거든요. 이 두 가지를 우리는 잘 보면 되겠죠. 자, 시험을 만나면 세 가지 눈으로 봐야 됩니다. 당연하다. 자, 문제가 왔잖아요. 당연한 거다. 그렇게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오래된 거니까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겁니다. 그게 필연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능력을 회복해야 되죠. 그게 절대입니다. 당연하고 필연, 절대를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우리가 가는 길에는 늘 어렵고 시험거리 많습니다. 이때 최고의 시간입니다. 최고 축복받은 시간표임을 우리는 확인해야 됩니다. 그러면 초대교회는 어떻게 시험을 이겼냐? 어떻게 세계복음화 했냐 하는 겁니다. 이유 없는 대열에 서라는 거예요. 그게 첫 번째입니다. 언약의 사람은 이유가 없습니다. 이유가 있다는 그 자체가요, 진짜 그걸 못 받는 거죠. 우리는 이유가 없어요. 다니엘서에 보면 이 바벨론 왕이 큰 신상을 만들었습니다. 그래놓고 이제 낙성식을 하는데 전 백성이 낙성식 때 나팔을 불면 그 큰 신상 앞에 절하도록 이렇게 한 겁니다. 근데 이 다니엘의 세 명의 친구 절하지 않았던 거죠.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이 사람은 절하지 않았던 겁니다. 그러니까 왕이 너무 이제 불쾌하단 말이에요.
이렇게 해서 이제 그들을 부른 겁니다. 네, 왕이 아끼는 신하기 때문에 한 번만 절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우리는 그렇게 할 수 없다. 하나님이 건져주시면, 하나님이 건져주실 것이고, 하나님이 건져주지 않아도 우리는 우상 앞에 절할 수 없다. 이렇게 나온 거죠. 왜? 이스라엘은 우상 숭배하다가 나라가 망했어요. 나라가 망했는데 이 바벨론에 이제 포로로 끌려온 겁니다. 포로로 끌려왔는데 여기에서 또 우상 숭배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왕의 말에 순종할 수 없었던 거죠. 그리고 시편에 보면 다윗은 23절에 보면 <clears throat> 23장에 보면 큰 어려움 속에서 죽음의 위기가 왔잖아요. 근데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다. 나는 부족함이 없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이 페르시아 때는 이 하만 총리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을 다 죽이는 거예요. 다 죽이라, 멸절시키겠다는 거예요. 이때 죽음을 각오하고 나온 인물이 바로 에스더입니다. 어떤 핑계도 없었어요. 이유도 없었어요. 죽으면 죽으리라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유대인들을 다 살려낸 겁니다. 크로스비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게 소경입니다. 소경. 앞을 못 보죠. 앞을 못 보는 대신에 이게 하나님의 사람이라 영적인 눈이 열린 겁니다. 세상은 못 보지만 영적 세계를 보는 그런 은혜가 임한 거죠. 처음에는 하나님 나의 이 눈을 좀 열어달라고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근데 은혜 받고 나니까 하나님 나 이 눈 안 열려도 됩니다. 이렇게 나와요. 참 못 말리죠. 이유가 없어요. 왜 눈 안 열려도 되냐? 하나님이 너무 세밀하게 나를 인도하니까 천사들 오르락 내리락 너무 영적인 사실을 많이 보니까요. 눈 안 열려도 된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크로스비가 어떻게 기도했냐면 제 머리와 손을 사용해달라고 기도한 겁니다. 이렇게 해서 엄청난 많은 그런 찬송과 시를 만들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찬송 부르는 게 크로스비의 찬송이 많거든요. 자, 이렇게 이유가 없고 핑계가 없어지면요, 오는 응답이 있습니다. 완전히 해방됩니다. 사탄의 그에서 해방이 되고요. 과거, 현실 이런 문제에서 다 해방됩니다. 우리는 이유가 너무 많고 핑계가 많은 거죠. 자, 두 번째는 사람의 대열이 아닌 하나님의 대열에 서라는 겁니다. 진짜 문제가 오잖아요. 그러면 사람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을 때가 있어요.
그런 문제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대열에 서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대열에 선 초대교회 성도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교회에 큰 시험이 왔어요. 이 하나님의 대열에 서니까 능히 이기는 겁니다. 성령을 속이는 거짓말을 하다가 이제 아나니아 삽비라가 죽었습니다. 지금은 그렇지 않지만 그때 당시에는 그랬단 말이에요. 이때 이제 성도들이 전혀 요동하지 않은 겁니다. 오히려 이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대열에 서면 큰 시험도 이기고요. 축복의 큰 발판이 됩니다. 언제든지 사람은 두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애굽 시대 때 애굽이 전 세계를 제패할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 보면 두 종류의 사람이 나옵니다. 사람 편에 서는 자는 조금만 어려움이 와도요, 불평하고 원망합니다. 하나님의 편에 서는 사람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붙잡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게 없어요. 오히려 더 기도해서 하나님 기적을 보이는 게 되는 거죠. 블레셋 시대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 편에 서면 왜 블레셋이 우리나라를 쳐들어오느냐 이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의 편에 선 사람은 아니다. 저건 하나님의 메시지다. 우리가 바로 해야 된다. 모두 미스바로 모여라. 지금까지 섬기던 모든 우상을 버려라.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자. 이렇게 해서 이제 나라가 회복되고 이러니까요. 사무엘이 살아있는 동안에 전쟁이 없었다 그래요. 그 영적인 힘이 막 엄청났기 때문에 다른 나라에서 쳐들어올 수가 없다 그랬어요. 정말 믿으셔야 됩니다. 이런 일은 성경에 기록된 성경에만 있는 게 아니고 실제로 말씀 그대로 지금도 똑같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럼 시험이 오면 우리는 영적인 눈을 떠서요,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찾으면 사람 원망이 안 나오게 돼요. 이런 일이 많았던 겁니다. 아람 시대 때도 그랬고요. 로마 시대 때 계속 사람 편에 서는 사람, 하나님 편에 서는 사람 딱 갈라집니다. 자, 세 번째는 우리는 문제의 대열에 서지 말고요, 응답과 능력의 대열에 서라는 겁니다. 이러니까 이제 표적과 기사가 막 나타나는 겁니다. 자, 5절 12절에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도들의 손을 통하여 민간의 표적과 기사가 많이 나타나매 믿는 사람이 다 마음을 같이하여 솔로몬 행각에 모이고 그랬습니다. 자, 15절에 보면요. 심지어 병든 사람을 메고 거리에 나가 침대와 요 위에 뉘이고 베드로가 지날 때에 혹 그의 그림자도 누구에게 덮일까 바라고 그랬습니다. 예루살렘 부근의 수많은 사람들도 모여 병든 사람과 더러운 귀신에게 곧 괴로움을 받는 사람을 데리고 와서 다 나음을 얻으니라.
그리고 13절에 보면 <clears throat> 이제 어떤 일이 일어나냐니까 그 결과 백성들에게 칭송을 받고 큰 이제 부흥이 일어난 겁니다. 결론입니다. 올해는 25 하나님의 시간표입니다. 작년에는 24였거든요. 24라는 것은 내가 늘 생각하고 그런 내용을 다 가지고 있는 걸 말해요. 24시간 하나님 바라볼 수밖에 없는 그 이유를 붙잡은 걸 가지고 24라고 합니다. 그러면 25는 뭐냐? 하나님의 시간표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그 시간표 속에 있는 겁니다. 이러면 이제 많은 불가능에 도전할 수 있고요. 무한 세계의 힘으로 불가능에 도전하게 되고 많은 사람을 살리는 그런 응답이 원래부터 시작이 되는 겁니다. 자, 시험이 올 때 우리는 하나님 말씀과 하나님의 계획을 붙잡으라는 겁니다. 나의 모든 것을 복음을 위해 하나님의 일을 위해 이제 쓰임 받는다면 최고의 축복이 되는 겁니다. 생명에는, 기도에는 생명선이 있습니다. 생명선이 두 가지가 있어요. 우리가 호흡하잖아요. 이게 살아있다는 증거잖아요. 그리고 이 기도, 이거는 이제 영적인 생명의 선입니다. 내 영을 살리는 기도, 그리고 내 생명을 살리는 호흡, 이 두 가지를 하나로 딱 되게 하는 방법이 깊은 호흡입니다. 깊은 호흡하면서 말씀을 딱 붙잡는 이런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깊은 호흡하면서 기도하면 이제 우리가 늘 산소가 부족해요. 이제 막 암 이것도 산소 부족에서 옵니다. 그리고 우리 두뇌 늘 산소 모자랍니다. 그래서 산소가 충분히 공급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좋은 공기 있는 곳에서 이제 성주는 공기 좋잖아요. 이 속에서 깊은 기도하면 치유가 됩니다. 이런 은혜 속으로 들어가야 되죠. 뭐 하루아침에 되지는 않습니다. 저도 지금 굉장히 지금 노력하고 있거든요. 이거 아니면 안 된다는 정도로 이제 도전하면서 이제 체질을 만들어 가려고 합니다. 이제 시스템이 갖춰져야 되니까요. 영적인 근육도 만들어져야 되거든요. 우리 운동하려면 근육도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이렇게 해서 올 한 해 정말 25 시간표 속에서 하나님의 최고 은혜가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송가 287장입니다.